안녕 여러분! 덥고 지치는 일상 탈출하고 싶다고요? 인생의 쉼표를 찾아 떠나는 특별한 제주 여행 어때요? 제주하면 바다죠. 그럼 에메랄드빛 바다가 출렁이는 제주 바다로 출발! 우! 제주의 아름다움이 시작되는 곳, 성산 일출봉이에요. 일출이 장관이죠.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정받은 주상절리대는 어떻고요? 정방폭포는 가슴속까지 파고들 것 같이 시원해요. 천혜의 바다를 품은 제주를 우리는 좀 더 특별하게 즐기기로 했어요. 바로 여기! 한화 아쿠아플라넷 제주에서 말이죠. 국내 최대 규모의 프리미엄 해양 테마파크라니까요. 아마 깜짝 놀라실걸요? <laughs> 눈길 닿는 곳마다 제주의 바닷속이 펼쳐지고 세계의 해양생물들이 헤엄쳐 다닌답니다. 이제 이 층부터 천천히 걷기만 하면 제주 앞바다와 세계 오 대 섬의 바다 생물들이 우리를 따라올 거예요. 두 눈 크게 뜨고 따라오세요. 와! 아프리카 펭귄들이에요. 수영 실력 끝내주죠. 발길 닿는 대로 움직이다 보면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즐거워지는 공간들을 만나게 돼요.
나 깨우나 했더니 까미로구나.
와, 용아저씨, 제 이름을 어떻게?
제주의 바다를 모험하는 가상 브이알 체험관과 오션 아레나의 다양한 오션 뮤지컬 공연! 한순간도 놓칠 수 없겠죠? 아쿠아 사파리에는 생전 처음 보는 희귀 물고기들이 눈앞에서 헤엄쳐요. 조금씩 깊은 바다로 들어가는 느낌이 드시나요? 와! 해저 터널을 지나다 상어와 만나도 놀라지 마세요. 이번엔 용궁 같은 초대형 제주 바다가 눈앞에 딱! 한동안 넋을 잃었다니까요. 제주 해녀를 만날 수도 있어요. 해녀 물질 시연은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해녀의 가치를 배우는 시간이기도 하죠. 이렇게 아름다운 바다를 보기만 할 수 있나요? 한화 아쿠아플라넷 제주에서 여행을 더 특별하게 즐기는 방법! 우린 체험 다이빙을 해보기로 했어요.
어, 상어예요. 제브라 샤크라는 녀석인데 개성 있는 외모 멋지죠? 여기선 모두 친구랍니다. <laughs> 처음엔 떨렸지만 설레는 경험. 대형 수조 안에서 세계의 바다 생물들과 헤엄쳐본 추억은 정말 잊지 못할 거예요. 해외여행에서 즐기던 다이빙 체험을 이렇게 최소 비용으로 안전하게 즐길 수 있다니 정말 최고죠? 아쿠아플라넷 제주가 아니면 경험할 수 없는 희귀 물고기들과의 차원이 다른 바닷속 구경. 체험 다이빙에 도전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구십 분의 체험 시간이 언제 다 갔는지 아쉽더라니까요. 보고 먹고 즐긴 모든 것이 세상을 바라보는 여유로움으로 바뀌고 하루 만에 만난 바다 세상이 일상에 지쳤던 몸과 마음을 완전 충전시켜주는 곳. 어때요? 특별한 제주 여행. 한화 아쿠아플라넷 제주에서 삶의 쉼표를 느껴보고 싶지 않으세요?